팔렸어. 야, 씨발 뭐야? 내가 파니까 또 오르노. 자, 영차 준비하시고요.
1, 2, 1, 2,
3, 붐! 대세야 남자애가 예 행님 남자 맞습니다. 행님 동생 세야 아닙니까? 1억 몰빵하자. 예? 뭐라고 예? 근데 12시 넘으면은 도지 존나 오를 것 같은 느낌 오는데. 아, 지금 꼴고 있어. 폴카닷이랑 이더클 들어갔거든. 나름 나는 존나 저점 잡았다 생각했는데 존나 여기 물렸어 씨발. 아, 족같은 거. 도지는 오늘 볼 거 아니면 이제 끝이야. 자, 떡상 아니면 존망이야. 맞잖아. 야, 비트코인 어차피 떨어져도 도지는 오르더라. 신기하게. 씨발 안돼. 올라가지마. 내려가. 다운 다운 도지 다운. 나 470원대 내가 가면은 도지 한번 살게요. 나락 나락. 나 도지 제일 처음에 뭔가 느낌이 좋아서 90원에 들어갔잖아, 알지?
네, 90원 들어가죠.
130원에 뺐다가 140원에 샀다가 180원에 뺐어. 그러다 그때부터 쭉쭉 올라가길래 이제 살 수가 없는 거야. 빠진다 빠진다 온다.
똑같은 움직임이에요.
480 무너진다. 일단 발만 담그자. 77에 650만 딱 넣자.
아, 좋아요. 아, 너무 좋은 선택이에요. 너무 좋은 선택.
일단 이렇게 하고 기다려보자 한번. 오르면 좋고 떨어지면은 매수를 하면 되고. 아, 내가 코인하는데 왜 끝물이야 형들. 진짜 오늘 다른 거 내가 보여줄게. 도지 왠지 뭔가 날아갈 것 같긴 한데 지금 뭔가 내려가는 게 계속 조금씩 쭉쭉쭉 조금씩 내려가죠. 올렸다가 내려가고 올렸다 내려가고. 야, 도지 오르는데? 도지 슬슬 오른다. 와, 아까 전에 좀 많이 샀었으면 좋았는데. 나도 맞아. 샀다가 떨어지면은 후달려가지고 팔고 다시 샀다가 또 떨어지면 후달려서 팔고 그러면 안 되는 것 같아. 무조건 존버가 답이야 그냥. 아니 근데 지금 비트랑 도지는 상관이 없어 보여. 다른 거 다 떨어져도 도지는 올랐어. 480원에 그냥 한번 버리고 떨어지는 거 기다려서 줄까? 482원에 팔고 한번 떨어지는 거 기다려야겠다. 팔렸어. 야, 씨발 뭐야? 내가 파니까 또 오르노. 아, 486원이야. 87원이야 씨발. 비트 그러니까 다른 거 다 내려간 거 봐. 좆됐다 이거. 아, 이거 도망쳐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. 빼면은 손해다. 그냥 존버가 답이다 씨발. 흘러라. 다시 주워줄게. 흘러라. 와, 비트 7100 깨지겠는데 이거? 마이너스 350이야? 와, 오늘 얼마 잃은 거야. 땄던 거 하락장 때 괜히 해가지고 씨. 언제 쏠벌레 들어가라 좀. 아, 지금은 들어갈 수 있는 게 없어 형들. 딱 봐도 맞잖아. 방송 재미 주려고 치다가 범프형 꼴 나는 거야. 범프형 그렇게 방송하다가 두 달 뒤에 치킨팔로 배달 다닐 거고요. 그냥 그러면 또 한 1년 동안 치킨 팔다가 온다고. 와, 500 뚫렸다. 이제 들어가기엔 진짜 늦었지. 와, 씨발.
형,
와, 빠 이게 말이 돼? 아니야, 조급하게 안 한다. 누가 웃는지 나중에 보자고. 도망쳐라 형들, 도망쳐! 아, 개미 한번 털어줘. 나 들어갈게 진짜 이번에. 한번 시원하게 쪽 털어줘. 나도 형들과 함께하고 싶은데 지금 들어가질 못하겠다. 내려간다, 내려간다, 내려간다. 나 올려보내려고 데리러 온 건가? 495에 25% 걸어놔야겠다. 아, 난 탔다. 제발 그러지 마, 야! 씨발! 왜 그래? 나 데리러 왔잖아. 이 새끼들 말 들으면 망하는 지름길이야. 취소하고 싶었는데 너네가 자꾸 뭐라 해가지고. 씨발. 좋아, 좋아. 만두야! 만두야! 아들아! 만두야! 우리 도지견. 우리 도지견. 어? 지져 만두야. 우리 도지견. 어? 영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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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